안녕하세요. 스포츠 뉴스입니다. LPGA 투어 한국 선수 중 맏언니인 지은희가 매치플레이 토너먼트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한국인 최고령 우승과 함께 US 여자 오픈 출전권을 획득해 기쁨이 더했습니다. 정윤철 기자입니다.
두 홀 차로 앞선 상태로 16번 홀에 돌입한 지은희. 4m짜리 파퍼트를 성공한 뒤 주먹을 불끈 쥡니다. 일본의 후루에 아야카가 보기에 그치면서 지은희는 세 홀차 우승을 확정했습니다.
She wins the Bank of Hope match play and punches that last goal.
LPGA 투어에서 활약하는 한국 선수 중 맏언니인 지은희는 한국인 최고령 우승 기록을 새로 썼습니다.
Well, share some of those with you maybe. As we wrap things.
3년 4개월 만에 우승으로 통산 6승 고지에 올랐습니다. 이번 대회는 LPGA 투어 유일의 매치플레이 방식으로 열렸습니다. 오늘 결승전은 짜릿한 역전승이었습니다. 7번 홀까지는 한 홀 차로 뒤졌지만 8번 홀 버디로 반격을 시작했고 9번 홀에서 85m짜리 샷 이글로 경기를 뒤집었습니다.
들어갈 줄은 몰랐는데 <laughs> 들어가서 너무 기뻤고 그 이후로 좀 자신감이 더 많이 붙었던 것 같아요.
지은희는 이번 우승으로 현지 시간으로 6월 2일 개막하는 US 여자 오픈 출전권을 확보했습니다. 지은희는 2009년 대회 챔피언입니다.
올해 진짜 너무 가고 싶었는데 이번 시합 우승도 하고 다음 주 나가는 티켓도 얻고 해서 좀 더 이렇게 힘이 나네요. <laughs>
채널A 뉴스 정윤철입니다.
미국 프로축구에서 나온 멋진 바이시클 골 장면 함께 보시죠.